성수 소셜 디자이너는 그 성수동이라는 그 독특한 지역의 특성을 가지고 자신만의 그 특성들을 지렛대 삼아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을 또 소셜 디자이너라고 저희 쪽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아이다입니다. 중요한 활동을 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참여했습니다. 지금 휠체어 이용하는 사람들 위한 시설에 대해 기여하고 싶습니다. 어, 그 단어는 경사입니다. 음식점이나 아니면 중요한 곳 경사 설치할 목표 있어요.
제 이름은 김강민입니다. 무의 리서치를 해본 경험자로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어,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동권이라는 단어랑 리서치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기억에 남고 즐겁지만 좀 힘드네요.
제 이름은 신솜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저는 제가 이엔티제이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지원하고 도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지원을 했는데 됐습니다. 여러 가지 성장하고 도전하면서 새로운 매일매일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사로 설치 여부 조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큰 길가여서 아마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서 쉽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봐야죠. 아흠, 자전거, 아흠. 경사로를 설치가 가능할 만한 데를 찾는 거예요.
경사로를 설치할 수 있는 너비와 센티가 나오는지, 완만한 경사가 나올 수 있는지 그런 걸 측정하는 거예요.
입구에 요것만 치워주시면 돌아갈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휠체어로 들어갈 수 있는 점이 많은데 벽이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사만 설치하면 더 많이 점은 갈 수 있어요.
장애라든지 이런 다양성들, 이 다양성이 세상을 바꾸는 디자이너로서의 자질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이름을 minority 디자이너라고 하는데 가장 최초 파일럿 프로그램을 이곳 성수에서 성수 소셜 디자이너로서 처음 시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우리 사회 어디에서든 편안하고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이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저희 성동구의 ESG 공모 사업으로 해서 함께 진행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로써 더욱 포용적인 사회로 가는 그 작은 발걸음이 오늘 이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사로가 필요한 인도에 경사로를 추가하고, 또 두 번째, 경사로가 가파른 경우 기울기 조정하는 것. 세 번째, 인도 단차가 필요 없는 경우 철거하는 것이 인도의 유효폭을 더 넓힐 수 있으니 추천하고요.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차단봉 등 장애물 재설치입니다.
성수동만의 특징을 가진 가게들에게 검정색 고무 경사로나 은색의 알루미늄 경사로를 설치하게 하는 것은 가게 분위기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선 가설과 조사를 통해 저희는 누구나 설치하고 싶은 모듈형 디자인 경사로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디자인을 적용할 수 있고 커스텀이 가능한 모듈형 경사로를 만들어서 성수동의 지역성과 매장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사람들이 설치하고 싶은 경사로를 만든다면 경사로 설치를 망설이는 것을 줄일 수 있고 성수동의 지역성을 더 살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활동을 하다가 도중에 킥보드나 자전거가 주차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위험을 무릅쓰고 인도에서 차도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험이 있었는데 상당히 위험했고 그로 인해 체력 소모가 더 플러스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인도가 파손되는 이유를 알아보고 직접 파손된 인도를 신고하여 보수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인도 보수는 사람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수동 내에 휠체어 사용에 최적화된 보행 경로를 제공하는 기능을 도입하여서 장애물이 어디 있는지, 경사가 어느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경사를 갈 수 있겠구나를 판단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공함으로써 교통약자분들이 성수동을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접근 가능한 상업시설 정보를 제공하는 것인데요. 성수동 내에서 휠체어가 갈 수 있는 식당이나 카페 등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수집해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초기 아이디어로 다음과 같은 방안을 떠올렸습니다. 이동약자가 매장 입구에서 호출벨을 누르면 직원이 나와서 이동식 경사로를 설치해 드나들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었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저희는 다시 필드로 나가 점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가게보다는 본사의 지원이 가능한 프랜차이즈 편의점을 우선 대상으로 하는 방안을 입을 모았는데요. 프랜차이즈 편의점 앱의 픽업 기능을 활용해서 호출벨만으로 현 상황을 조금 더 간단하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 등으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도입 필요성, 공공성, 참신성 또는 혁신성, 실현 가능성, 이렇게 총 네 개 항목에 각각 이십오 점씩 이제 배정을 해서 그 심사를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우수상은 오르기 십 조, 오 조. 최우수상은 성수로조입니다. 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 조금 더 빨리 개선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구나. 경사로 부분들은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고, 만약에 이게 정말 디자인이 가게의 특성에 맞게 이제 바뀔 수 있다고 하면 조금 더 참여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실제로도 정책으로 저희가 좀 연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 실현 가능성 부분에서 좀 높은 점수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자치구에서도 이미 진행하고 있는 부분도 있는 걸로 이제 발표를 드렸고요. 저희도 한번 도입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실현 가능성 부분에서 좀 높은 점수를 드렸고, 음, 실제로 이게 그 단점 부분들이 보완이 돼서 실제적으로 연결이 된다고 하면 좀 좋은 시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네, 이렇게 이제 수상 결과가 나오게 됐고요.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뛰어보시고 문제점이나 개선책들을 마련해 주셔서 저희 이제 장애인 복지팀장이랑 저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런 제안들을 조금 더 좀 진전시킬 수 있는 계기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참여하기 전에 경사로에 대해서 필요성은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경사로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 활동을 진행하고 난 뒤에 그냥 활동이 아닐 때도 거리를 돌아다니면 경사로가 더 눈에 보이게 되더라고요. 프로젝트를 하면서 저희가 실제로 성동구청에 제안하기도 했지만 저한테도 경사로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갖고 머릿속에 남게 해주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정한 접근성이란 경사로가 있고 없고의 유무가 아니라 정말로 이 자유롭게 다닐 수 있음이 보장이 되어야 한다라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프로젝트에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저희 프로젝트 결과물이 또 수상까지 이어지게 되어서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했던 프로젝트를 계기로 뭔가 사고 발생 위험률도 줄일 수 있으면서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같이 이제 이동을 했던 조원분 중에 휠체어를 타신 분이랑 같이 퇴근을 했었는데 턱이 굉장히 많구나, 가기 어려운 곳이 많구나를 느끼게 돼서 아, 이게 저만 편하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모두를 위한 거리가 조성이 돼야 됐구나 라는 걸 좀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장애 당사자, 특히 이제 청년들이 어, 비장애 그런 다른 청년들과 함께 어, 길거리에 직접 돌아다니면서 어, 자기가 물리적으로도 나와서 돌아다닐 수 있고 내가 어, 나의 그 장애라는 것들이 결국은 일종의 강점으로 삼아서 어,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을 한 것 같아서요. 제 딸의 모습을 또 디자이너들의 모습에서 본 것 같아서 굉장히 또 감회가 새롭고 뿌듯했습니다.
저희가 씨앗을 작게 뿌려준 거니까 그 씨앗을 가지고 어, 자신이 생각했던 부분들을 좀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추진하는 과정에서 무의의 도움이 필요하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네트워킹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도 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성수 소셜 디자이너 모두 사랑합니다.